네, 안녕하세요. 이쪽은 오늘 국뽕투어는 제천시에 있는 옥순봉 출렁다리인데요. 지금 저쪽에서 이 건너편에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올 때 진짜 죽을 뻔했는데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어서 핸드폰을 잡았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걸어 다시 반대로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여기 네, 이제 갑니다. <laughs> 진짜 리얼한 모습을 담아드릴게요. 진짜 무서워요. 벌써부터 무서워요. 제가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몰랐는데. <laughs> 진짜 막 출렁출렁 흔들리는데 벌써부터 흔들려. <laughs> 안 돼. 이제 다리를 어쩔 수 없이 다시 가기 위해서 가야 합니다. 일단 여기 풍경은 진짜 예쁜데요. <laughs> 여기 카약하고 카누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풍경은 진짜 예쁘죠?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흔들립니다. 추워. 춥고 지금 무섭습니다. 얼마나 흔들리냐면 이렇게 여기 그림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흔들립니다. 오! 밑에 빠지면 바로 죽습니다. 아까 입구에서 봤는데 이 강이 한강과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와! 밑에 진짜 파랗죠? 지금 건너편 지금 이만큼 왔습니다. 오! 그림자 보이시나요? 그림자. 아, 추워. 진짜 무섭습니다. 이러다 다 죽어. 이제 가장 무서운 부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밑에 뻥 뚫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딱 중간 지점인데요. 이것 보세요. <laughs> 와, 미쳤다 진짜. 내가 여기 어떻게 건너왔지?
와, 진짜 무섭습니다. 대박. 와, 이거 안전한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어쨌든 지금 반은 지났습니다. 다행히. 와, 여기 풍경이 되게 아름다운 hot place라고 하네요. 제천에서도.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볼거리 눈요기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게 안전한지는 모르겠지만 안전하게 지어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지금, <laughs> 진짜 무서운데 이렇게 추운데도 많이 왔습니다. 여기 진짜 잠시 멈추면 이렇게 이제 바다가 점점 안 보입니다. 밑에가 돌이네요. 여기서 떨어지면 바다에는 안 빠지겠네요. 바다가 아니고 강이죠. 무서워. 아이고. 지금 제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너무 무서워서 전환 버튼을 못 누르겠네요.
절대 안 가자, 천천히 가보자.
확실히 처음에 왔을 때가 더 무서웠어요. 지금 올 때는 그래도 조금 이제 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괜찮네요. 이제 다 왔네요. 여기 카페도 있고, 네, 많은 사람들이 오는 제천의 관광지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